제천시는 본청과 직속기관, 사업소를 대상으로 이천이십이 년 주요 사업에 대한 일상감사를 실시해 총 삼십억 원의 예산을 절감했다고 칠 일 밝혔다. 일상감사 제도는 주요 정책 및 사업의 세 개 분야를 사전 검토하고 원가 산정 등 다양한 요소를 심사 분석해 예산 낭비 요인을 미리 차단하는 제도이다. 이 제도 시행으로 시는 작년에만 공사 백사십삼 건, 용역 마흔여덟 건, 물품 마흔 건 등 총 이백삼십일 건 약 삼십억 원의 예산 절감 효과를 거뒀다. 지난 삼 개년으로 살펴보면 육백삼십삼 건 총 백십오억 원이 절감됐다. 시 관계자는 일상감사로 절감된 예산은 침체된 지역경제를 위한 사업 재원 등으로 재반영해 쓰고 있다며 올해도 각 전문 분야별 일상감사 담당 공무원, 역량 강화 등을 골자로 일상감사 연간 계획을 수립했다. 앞으로도 시 주요 사업에 대한 내실 있는 일상감사를 통해 지방재정 건전성을 확보하고 효율성을 높여 나가겠다고 말했다.